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 지금 주황색 봉과 초록색 봉이 저를 맞이해주고 있는데요. 청팀, 백팀인가봐요 지금. 그쵸? 여기 청팀인 것 같습니다. 눈치껏 청팀만 소리 질러! 와우, 청팀 장난 아니네요. 백팀 질 수 없죠. 백팀도 소리 질러! 와우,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인천 산악 동호회에서 한마음 가족 축제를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산을 그렇게 좋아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맞나요? 여기 소리산 오늘 끝나고 탈 건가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부터 오늘의 재밌고 멋진 행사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시작에 앞서서 안내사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옆을 보시면요, 와우, 청팀, 백팀 왜 오늘 왜 나눴냐? 오늘은 체육대회예요. 체육대회를 통해서 누가 더 잘하고 누가 이기는지를 판별해서 우승팀 전원에게 선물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엠브이피상이라고 해서 여러분 개인에게 드리는 상도 있습니다. 수고했상, 그리고 장기자랑 시간도 준비되어 있는 거 여러분 아까 리허설 보셨나요? 선물은 너무 많아요. 계속 다 드릴 거고요. 지금 사실 분위기가요, 청팀이 이기고 있어요. 우리 오늘 체육대회 하죠? 이 분위기 그대로 가면 어, 저 모르겠어요. 청팀 이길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백팀, 백팀 여러분 질 거예요? 질 거예요? 백팀 여러분 질 거예요? 청팀 잘하고 있어요. 청팀 잘하고 있어요. 백팀 여러분 질 거예요? 이 분위기 그대로 끝까지 가시는 팀은 전체가 상을 드리니까요. 이 점 잃지 마세요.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팀과 청팀의 대결인데요. 내 풍선을 밟는 게 아니에요. 백팀이 청팀의 풍선을 밟아야 되고요. 청팀이 백팀의 풍선을 밟아야 되는데요. 주먹으로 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밀어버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다치면 안 되십니다. 여기 원수 없습니다. 원수 없어요. 선의의 경쟁입니다. 그래서 내 풍선이 터졌다! 바로 바깥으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나요? 자, 마지막까지 풍선이 많이 남아있는 팀에게 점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시작하세요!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한 명 살아남았고요. 두 명 살아남기 때문에 백팀의 승리.
시작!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희 방금 체육 행사했던 사람들 맞죠? 체력이 지금 남아 도시죠, 여러분? 이젠 청팀, 백팀 의미 없어졌습니다. 우리 하나 맞죠, 여러분? 우리 인천 산악 동호회 최고입니다. 첫 번째 공연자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공연자는 청년들이 준비했습니다. 우리 청년이나요, 청년? 자, 팀 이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베스킨라빈스 서티원이라는 팀이 총 세 명이 나옵니다. 총 세 명이 임영웅의 무지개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아주 잘하는 베스킨라빈스 서티원의 또 귀여운 뽀짝한 무대였습니다. 다음 무대를 설명드릴 건데요. 어, 다음 무대는 세 분이 아니고요, 한 분이 나옵니다. 딱 이야, 한 분이 나오시는데요. 우리 어머님 부녀 쪽에서 나왔어요. 조이화님께서 준비해 주셨는데요. 김추자의 무인도 준비해 주셨습니다. 우리 조이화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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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하지만 뒤에 순서가 남아있습니다. 근데 앵콜 할 만큼 너무 잘하셨죠? 야, 역시 우리 어머님들 속에서 딱 재능 있으신 분이 나오자마자 안 되겠다, 내가 응원해줘야겠다, 우리 어머님들 막 해주시고 막 여기서 손 흔들어주고 너무 보기 좋았거든요. 지금 같은 분위기 그대로 끝까지 가주시기 바랍니다. 느낌이 옵니다. 이분들 느낌이 와요. 춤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박군의 한잔해를 준비했는데요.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슬퍼는 뽀드리들이었습니다. 우! 정말 막강한 팀이 나왔어요. 앞에서도 다 막강했는데요.
아, 막 인원수로 막 밀어붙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잘했나요? 자, 여러분, 와, 이 분위기 때문에 그런지 여러분들의 흥을 또 저는 확인했거든요. 우리 아까 우리 단발이신 어머님 계셔요. 맨 뒤에. 잠깐 일어나 보실까요? 나 맞아요. 네, 일어나시면 돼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어나 보세요. 이분 댄스 여왕입니다. 나와주세요. 잠깐 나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선글라스 위로 쓰고 계신 어머님 계시죠? 맞아요. 우리 어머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맞아요. 나와주세요. 우리 어머님은 율동을 참 잘하셔. 앞으로 나와주세요.